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제35강 단어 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자, 본격적 수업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size예요. Size는 명사로 크기, 치수라는 뜻이고요. 자, prize 하게 되면 명사로 상이란 뜻인데 이거는 밥상 이런 상이 아니고 잘했을 때 잘했다라고 해서 주는 상인 거 아시죠? 자, 그 다음에 job 하게 되면 명사로 일, 직장이란 뜻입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Size, prize, job, job, prize, size, size, prize, job, job, prize, size, size, prize, job, job, prize, size. 자, 그러면 size 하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그쵸? 크기, 치수. 자, 그 다음에 prize 하게 되면 그렇죠. 상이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job 하면 일, 직장이죠. 자, 일, 직장은 영어로 job. 상은 prize. 그 다음에 크기, 치수는 size. 자, size 크기, 치수는 어떻게 써요? size. 자, prize 상은 prize. Job 일, 직장은 job. 자, 그 다음은 여러분 계속 이제 OB를 볼 건데요. 저희가 mob이에요. 자, mob 하게 되면 명사로 군중, 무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 같은 거 보시게 되면요. Mob이라고 하죠. 번개 mob이라는 게 뭐냐면 갑자기 번개로 이렇게 공지를 해갖고 사람들이 쫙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mob 동영상이라고 하는 게 무리 군중의 동영상이라는 얘기죠. 그때 이 mob을 쓰고요. 자, 그 다음에 rob이에요. Rob 하게 되면 도둑질을 하다. 아이고, 명사가 아니라 이거 동사인데 동사로 도둑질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sob, sob, sob 하게 되면 이거는 흐느껴 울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울다 하면은 cry라는 동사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 말고 예, sob 하게 되면 흐느껴 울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Mob, rob, sob, sob, rob, Mob, mob, rob, sob, sob, rob, mop, mop, rob, sob, sob, rob, mop. 자, mob 하면 명사로 군중무리, rob 하면 동사로 도둑질하다, sob 하게 되면 동사로 흐느껴 울다. 자, 흐느껴 울다는 sob, 도둑질하다는 rob, 군중무리는 mob. 자, mob 군중무리 어떻게 써요? MOB. 자, rob 동사로 도둑질하다는 ROB. 자, 그 다음에 sob 흐느껴 울다는 SOB. 자, 요번에는 OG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Log죠. 자, log 하게 되면 명사로 통나무, 그 다음에 동사로는 일지에 기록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그인 하신다, 로그 아웃 한다는 건 인터넷상에서 기록을 남기고 기록을 거기서 빼내지고 기록 안에서 밖으로 나오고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그 블로그 하게 되면 이거는 인터넷의 블로그, 명사로 그렇게 되고 동사로는 블로그에 기록하다 라는 뜻이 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frog 하게 되면 명사로 개구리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Log, a blog, a frog, frog, vlog, log, log, a vlog, frog, frog, vlog, log, log, a blog, frog, frog, vlog, log, log, a blog, frog, frog, vlog, log. 자, 여러분 log 하면 뭐죠? 명사로 통나무, 동사로 일지에 기록하다. 자, blog 하게 되면 명사로 인터넷의 블로그, 동사로 블로그를 기록하다. 그 다음에 frog 하면 명사로 개구리. 자, 개구리는 frog. 명사로 인터넷의 블로그, 동사로 블로그를 기록하다. A blog. 자, 명사로 통나무, 동사로 일지에 기록하다. Log. 자, log 명사로 통나무, 동사로 일지에 기록하다는 ROG. 자, blog 명사로 인터넷의 블로그, 동사로 블로그를 기록하다. A blog. 자, 그 다음에 frog 개구리는 F-R-O-G. 자, frog은 B-R-O-G. 자, log에다가 B 하나만 더 넣어주면 blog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어서 더 보도록 할게요. 자, smog예요. Smog 하게 되면 smoke. 아시죠? Smoke는 그 런던에 많이 쓰이는 건데요. 안개처럼 뿌옇지만 안개는 아니에요. 이런 무슨 연기가 쌓여서 되는 거고, 특히 이렇게 공업 같은 거 나쁜 연기 나와서 안개처럼 뿌옇게 되는 걸 smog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chop이에요. Chop은 동사로 토막으로 썰다. 그래서 chopstick이라는 거 있죠. 그러니까 스틱은 스틱인데, 아, 그게 아니고 무슨 pork chop이라고 한다거나 뭐 이렇게 고기 중에서 그 돼지고기를 토막으로 써는 것을 pork chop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chop이고요. 그 다음에 drop 하게 되면 명사로는 방울, 그 다음에 동사로는 떨어지다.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Smog, chop, drop, drop, chop, smog, smog, chop, drop, drop, chop, smog, smog, chop, drop, drop, chop, smog, smog, chop, drop, drop, chop, smog. 자, smog 하면 뭐죠? 스모그. 그 다음에 chop 하면 토막으로 썰다. 그 다음에 drop 하게 되면 명사로 방울, 동사로 떨어지다. 자, 명사로 방울, 동사로 떨어지다는 drop. 동사로 토막으로 썰다는 chop. 그 다음에 smog는 smog. 자, 여러분 smog, smog 어떻게 쓰죠? SMOG. 자, 그 다음에 chop 토막으로 썰다는 CHOP. 자, drop 명사로 방울, 동사로 떨어지다는 DROP. 자, 여러분 이 세 단어 중에서 외래어 있나요? 그렇죠. Smog, smog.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로마자 표기대로 읽어서 그렇고 영어 표현은 smog죠. 자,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에 shop이에요. Shop은 명사로 가게. 그 다음에 동사로는 물건을 사다.
그래서 우리가 쇼핑하는 거는요, 여기에다가 ing 붙여서 동사 만든 거예요. 물건을 사는 게 쇼핑이잖아요. 자, 그래서 shop은 명사로 가게, 동사로 물건을 사다라는 뜻이 있고요. stop은요, 동사로는 멈추다, 멈추게 하다고요. 명사로 쓰이게 되면 정거장, 멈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bus stop 하게 되면 버스 정류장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boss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시장, 사장 두목. 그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Shop, stop, bus, bus, stop, shop, shop, stop, bus, bus, stop, shop, shop, stop, bus, bus, stop, shop, shop, stop, bus, bus, stop, shop. 자, shop 하면 명사로 가게, 동사로 물건을 사다. stop 하게 되면 명사로, 동사로 멈추다, 멈추게 하다, 명사로는 정거장, 멈춤. 그 다음에 boss 하게 되면 사장 두목. 그래서 여러분 그 옛날에 한창 유행했던 그 조폭 나오는 영화 보면은 boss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두목이란 뜻이 아니고요. 사장님도 boss, 나의 상사, 과장님, 부장님도 다 boss가 될 수 있어요. 보스는 나쁜 말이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조폭 영화랑 연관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좀 나쁜 쪽으로 했는데 좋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동사로 멈추다, 멈추게 하다, 명사로 정거장 멈춤은 stop. 명사로 가게, 동사로 물건을 사다는 stop. 자, stop 명사로 가게, 동사로 물건을 사다는 SHOP. 자, stop 동사로 멈추다, 멈추게 하다, 명사로 정거장 멈춤은 STOP. 자, boss 사장 두목은 BOSS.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자, 이제는 발음 보도록 할게요. 자, S 사운드는 시옷이죠. I 사운드, 자 보세요. E로 끝나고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면 그 모음은 이중 모음이 돼요. 그래서 I가 이중 모음이 되면 알파벳 발음처럼 아, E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 E. 그 다음에 Z, Z 발음은 지읒이죠. 자, 그 다음에 E는 발음이 안 돼요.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 다음에 Z 발음 같은 경우 받침으로 안 넣어요. 그래서 음모음을 넣어줄게요. 그래서 그 다음에 S로 시작하고 그 다음이 모음이면 S가 된 소리가 돼요. 그래서 size가 아니라 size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P 사운드는 무슨 발음? 피읍. R 사운드는 리을이죠. 자음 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을 넣어주고 I 이중 모음이니까 I, 그 다음에 Z 발음은 지읒, 그 다음에 E 사운드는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니까 발음이 안 나죠. 자, 그래서 음모음 넣어줄게요. 그래서 prize. 그 다음에 이제 O, B 볼게요, 여러분. 자, O, B에서 O 발음은 강세를 받기 때문에 아 발음이 됩니다. 자, 그러면 J는 지읒, O는 아 발음, B는 비읍. B로 끝났으니까 자음이죠. 앞에 모음을 받침으로 넣는데 B는 모음이니까 유성음이니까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job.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Size, prize, job. 자, 그 다음 자, O, B 계속됩니다. M 사운드는 미음, O 사운드는 아 발음, B 사운드는 비읍. 자, 받침으로 들어갈게요. Mop. 자, 여러분, mop과 rob의 공통점. 세 철자, 그 다음에 중성과 종성이 동일하면서 초성인 자음만 다릅니다. 자, 그러면 자음만 바꿔주시면 되죠. R 사운드는 리을이고 O 사운드 아발음, B 사운드 비읍, 받침 넣어주시니까 rob. 그 다음에 여러분, rob과 sob의 공통점 뭐예요? 세 철자. 그 다음에 중성과 종성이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초성 자음만 다릅니다. 자, S는 무슨 발음? 시옷. 자, O는 아발음, B는 비읍인데요. 보통 비읍은 유성음이기 때문에 받침으로 들어갈 때 음모음을 보통 B 같은 발음은 음모음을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음모음을 붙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S로 시작하고 아까 사이즈와 동일하게 뒤에가 모음이면 S를 된소리 내줍니다. 그래서 sob가 아니라 sob 이렇게 되겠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Mop, rob, sob. 자, 그 다음에 O, G 볼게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O 발음은 아 발음. 자, 그 다음에 그래서 L 사운드는 리을, O 발음은 아 발음, G는 기역이고요. 보통 G도 마찬가지로 음모음을 붙여줘요. 받침으로 잘 안 들어가고. 그래서 log. 그 다음 보시면 log에다가 B 하나만 앞으로 더 붙여주시면 blog죠. 그래서 B 사운드는 비읍, L 사운드는 리을. 어우고, 제가 이거 하나 바꿔놨다. 여기는 제대로 해놓고 여기는 빠졌다. 자, 여러분, L 사운드의 특징이 자기 자신의 음가를 내고 앞에 모음에 받침이 더 들어가죠. 그래서 리을이 하나 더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O는 아발음, G는 기역에다가 음모음. 그래서 blog. 이렇게 여기는 제대로 해놓고 여기는 리을을 하나 빠졌네요.
자, 그 다음 F, 피읍, R, 리을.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O 사운드는 아발음, G 사운드는 기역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frog 같은 경우에는 음모음을 붙이지 않고요. 얘는 또 받침으로 넣어줘요. 그런데 G 사운드는 유성음이죠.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frog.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Lock, vlog, frog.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요번에는 계속 이어져서 OG입니다. 자, 그래서 S 사운드는 시옷, M 사운드는 미음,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O 사운드 아발음, G 사운드 기역. 그 다음에 자음으로 끝나서 음모음 넣어줄게요. Smog. 자, 그 다음에 요번엔 OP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SH는 무슨 발음? 치읓 발음이고요. 얘는 뭘 갖고 있다? 이모음. 그런데 뒤에가 O라는 모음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모음은 접어두세요. 그런데 여기서 O 발음은 제가 아 발음이라고 했죠. 그럼 접어놨던 이 발음을 다시 써야 되는데 뭘로 쓰냐면 획 추가. 점을 하나 더 찍는다는 얘기예요. 아에다 점을 하나 더 찍으니까 야가 될 거고요. 자, 여러분 P 사운드는 무슨 발음? 피읖 발음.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에 받침 들어가는데 P 사운드는 무성음. 침이 튀죠? 그래서 그대로 못 들어가고 피읖은 한 단계 약화되면 비읍됩니다. 그래서 chop 이렇게 될 거고요. 자, D 사운드는 디귿, R 사운드는 리을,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O 사운드는 아발음, P 사운드는 피읖인데 받침 들어가면서 한 단계 약화, drop 이렇게 발음이 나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Smog, chop, drop. 자, 그 다음 이어서 OP입니다. 자, 여러분 SH 마찬가지로 합쳐지고요. 얘는 시옷 발음인데 뭘 갖고 있다? 이모음. 그런데 뒤에가 O 모음이 나왔으니까 일단 접어놓을게요. O 모음은 여기서 아 발음이고요. 접어놨던 이 모음이 이제 합쳐져야 되는데 뭘로 합쳐진다? 획 추가. 점 하나 더 찍으시면 돼요. 아에서 점을 더 찍으니까 야가 될 거고요. P 사운드는 피읖인데 받침 들어가면서 한 단계 약화 비읍. 그래서 shop. 자, 그 다음 S 사운드는 시옷, T 사운드는 티귿, 자음자음 충돌이니까 음모음, O 사운드는 아발음, P는 피읖. 자, 받침 들어가면서 한 단계 약화 비읍. 그래서 stop. 자, 이제는 OSS 볼게요. 여기서 O는요, 또 독특하게 아 발음이 아니고 모음이 하나밖에 없는데 O 발음이 됩니다. 자, 비읍은 무슨 발음? 비읍 발음. O는 여기서 O 발음, SS 동일한 자음이 나왔으니까 한 번만. 그래서 시옷이죠. 그 다음에 S는 제가 받침으로 안 넣는다고 했죠. 그래서 음모음 넣어줄게요. 자, 그래서 boss 이렇게 발음이 날 거예요. 자, 여러분 그 뒤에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오늘의 퀴즈. 자, stop의 뜻을 써주세요. 제가 stop은요, 명사와 동사를 다 해드렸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명사와 동사의 뜻을 다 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 잊지 말고 예, 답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했고요. 자, 여러분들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자, 일주일 동안 건강하시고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